아니, 나 하나만 하지 왜? 아니, 아니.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왜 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했어.
언니, 만약에 설화를 북한에서 낳았더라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근데 내가 가끔씩 있잖아요. 우리 설화를 바라보면서 우리 설화랑 깔깔 웃으면서 놀다 보면 그런 상상을 할 때가 있거든요. 분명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내가 만약에 대한민국이란 나라도 안 왔고 탈북이란 걸 시작을 안 해서 북한이란 나라에 살면서 지금 현재 북한에서 내가 서른두 살을 먹었고, 그리고 내가 북한에서 만약에 시집을 가서 이제 아이를 낳았어요. 그러면 어떤 삶을 살고 있을지 너무 눈에 보여요. 굳이 내가 그거를 막, 에이, 뭐, 내가 아무리 못 살았다고 해도 또 괜찮은 남자 만나서, 어, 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 아니, 또 열심히 산다고 돈 벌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어쨌든 뭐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북한에서 나름 괜찮게 살고 있겠지. 이런 생각이 안 들어. 그냥, 와, 내가 겪었던 그 고통을, 내가 겪었던 그 배가 고픔을 내가 거기서 출산을 해가지고 내 새끼가 거기서 그걸 겪는다고 생각하면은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해요. 그리고 나는 가끔 시청자분들 있잖아요. 세상에 제일 잘한 일이 뭔 것 같아요 이러면은 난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대한민국 남자를 만나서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가지고 여기서 지금 출산을 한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아이를 북한이란 나라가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이제 낳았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감사한 거고, 그게 세상에 제일 잘한 일인 것 같아요. 내가 그 겪었던 그 고통은 적어도 안 겪을 거 아니에요. 그게 너무 감사하고 좋은 거지. 어, 나는 우리 딸한테까지, 우리 자식한테까지는 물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죽어도. 진짜 제일 잘한 일은 이거인 것 같아. 아, 그리고 옛날에는 막 엄마가 자주 하는 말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고. 그리고 모든 걸 다 갖다 주고 싶고, 모든 걸 다 먹이고 싶고, 먹는 것만 봐도 되게 배가 부르고 있잖아요. 그냥 간이고 쓰레기고 다 빼주고 싶은 게 자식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건데 그거를 공감을 못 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되기 전까지는. 근데 확실히 엄마가 되고 나니까 그런 게 확 느껴지는 게, 이건 본인이 겪어봐야 한다고. 진짜 이게 말 그대로 있잖아. 나는 그런 생각했어. 아니, 그렇게 큰 자식을 눈에 넣는데 어떻게 안 아프지? <laughs> 진짜 그렇게 생각한 거지. 근데 그 말은 그 정도로 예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예쁘고 그 정도로 이제 내 목숨 같은 그냥 그런 자식인 거예요. 내 자식을 위해서라면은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고, 어, 내 이 한 목숨 다 바칠 수도 있고, 어, 예를 들어 있잖아요. 대신 죽을 수도 있고 심장도 떼줄 수 있는 그런 자식인 거야. 모성애라는 거 진짜 무시 못할 거야. 아, 진짜 엄청난 것 같아. 엄마는 힘들어요. 그쵸? 엄마는 힘든데 힘든 것만큼 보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든 것만큼 어, 다른 행복도 있는 것 같고, 무조건 힘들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엄청 힘들다가도 자식이 한 번만 웃어줘도 언제 힘들었는지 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분명 우리는 둘 다 아이를 진짜 안 좋아했어요. 출산하기 전까지. 그래서 우리는 결혼하고 삼 년 동안 아이를 안 가졌고, 그리고 우리 이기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 이기적인 건 맞지. 자식을 낳으면은 내 인생이 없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자식을 키우다 보면은 이제 우리는 어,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지지만 오직 자식을 향해서 그 달려가야 되잖아요. 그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고요. 그런 시간 허비를 하고 싶지 않았고요. 내 인생이 더 중요하다 생각했고, 우리 둘 다 그랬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잘 맞았던 거지. 왜 우리가 굳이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걸까? 왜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면은 무조건 자식을 낳고, 또 자식이 시집을 가면 또 자식을 낳고, 이런 인생을 왜 살아야 되는 거지? 본인 마음 아닌가? 그냥 우리가 태어났으면 우리 인생만 살다가 죽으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그렇게 생각했고, 지금도 그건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근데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굳이 막 죽은 다음에 누군가가 제사를 지낼 사람이 있어야 되나? 죽으면 그것도 모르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중에 뭐 늙으면은, 늙으면은 그래도 뭐 혼자는 뭐 서럽다. 그런 자식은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한편으로는 그런 거 있죠. 아, 진짜 나를 사랑하면은 나는 아무리 자식 갖기 싫다고 해도, 아, 이 남자는 적어도 자식 갖고 싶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닮은, 여보는 나 닮은 자식 갖고 싶지 않아? 막 이런 거 있잖아. 괜히 그런 거 잘 맞아서 좋아서 만났는데 진짜로 그 생각대로 계속 가니까 뭔가 모르게 또 이제, 어, 안 입고 온 거야. 그래, 아무래도 우리 남편 같은 게 이거였어요. 나는 나이가 있으니까 여보가 한 명 정도 우리 그냥 가질 거면 여보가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가져야 되는 거 아닐까? 딱 이게 빛을 꺼준 거야. 아, 맞다. 난 나이가, 아, 그때 당시에는, 아, 이제 일 년만 있으면 내가 서른 살이고, 아, 그러네. 내 친구들은 다 시집 가가지고 아이들이 막 유치원 다니고 막 그렇거든요. 일찍 갔으니까. 그리고 내 친구 한 명은 자식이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갔어요. 음, 걔는 굉장히 일찍 결혼한 거예요. 어느 날에 이제 우리가 그게 생각이 확 바뀐 순간, 그날에 우리가 이제 피임을 한번 딱 안 한 거예요. 피임을 딱 안 했는데 바로 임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삼 년 만에 가진 우리 아이지.
쏟아지는 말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